오늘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은 시간외 거래가 있는 거 아시죠? 아실 겁니다. 장 끝나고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2시간 동안 시간외 거래를 합니다. 이때 이제 뭐 거래량이 터지던지 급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상한가 가는 경우도 있고요. 아시겠지만은 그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 한도는 10%입니다. 10%까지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당일 종가의 위에 10%까지 가능하고요. 총 기준가의 30%까지입니다. 그러니까 상한가를 간 종목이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가지 못합니다. 이해되시죠? 어차피 이 종목이요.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시간에 갑자기 상한가에 가거나 거래량이 터졌어요. 급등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냐. 요거 좀 얘기할 텐데요. 뭐 결론이 없습니다. 이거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. 뭐 이 이유가 상당히 중요한데요. 지금 좀 보시면은 오늘 이렇게 지금 상한가 간 종목이 있고요. 쭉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보시면은 장 끝나고 공시 또는 찌라시 이런 게 있습니다. 근데 주의할 것은 얘는 조심해야 됩니다. 찌라시는요. 왜냐면은 물량 떠넘기기나 이슈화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찌라시라는 것은 뭐 이상한 뉴스죠. 공시가 아닙니다. 회사에서 제공한 어떤 내용 정보가 아니라는 겁니다. 공시는 있을 수가 있어요. 장 끝나고 공시는 조금 긍정적으로 봐야 됩니다. 긍정적. 찌라시는 떠넘기기, 물량 떠넘기기라고 보시면 돼요. 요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. 찌라시라면 저는 상한가에 가거나 급등을 하면은 뭐 3분의 1이라든지 뭐 2분의 1 정도는 매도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 시가를 봐야겠죠. 근데 공시라면은 뭐 내가 팔고 싶으면은 한 5분의 1 정도, 뭐 4분의 1 정도, 이 정도 파시는 것이 좋고 좀 기다려 볼 필요는 있습니다. 여기서 또 기준이 뭐냐면요, 거래량입니다. <clears throat> 거래량 보시면요. 자, 예를 들어서 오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시간외 거래가 94만 주가 나왔습니다. 그죠? 여기 94만 주, 인성정보라는 회사입니다. 94만 주가 나왔는데 오늘 얼마 나왔죠? 780만 주 나왔습니다. 이거를 여러분들 뭘 보시냐면은 60분 봉으로 보세요. 60분 봉으로 봤을 때 이 한 봉, 이 얼마큼입니까? 이 두 개 더했을 때 마지막에 100, 130, 140만 주 정도 되죠. 그죠? 140만 주가 터졌는데 90만 주 정도 터졌습니다. 즉 무슨 말이냐면 장중에 2시간 동안에 터진 거래량 만큼 나오고 있느냐 나오고 있지 않느냐가 중요합니다. 보통 그게 나온다고 하면은 의미가 있죠. 즉 무슨 말이냐, 오늘 인성정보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시간의 종가가 지금 보시면은 2,505원이죠. 2,505원입니다. 여기죠. 여기 이상은 뜰 가능성이 매우 커요. 그런데 요게 이제 급등을 했을 때 이 구간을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나중에 의미 있는 가격이 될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것이 요거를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. 오늘 이제 SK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요. 그 가격을 지켜주려는 것이 여기 5,300원, 5,400원 요 구간이었습니다. 그죠? 여기를 이제 지켜는 줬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시간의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로는 그게 어떤 팩트에 근거한 상승이냐 아니면 어떤 찌라시에 근거한 사실이냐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냐를 좀 봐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정말로 공시에 의한 것이고 그 공시에 의한 것이 정말로 엄청난 거래량이 아니라 짧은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상한가로 마감을 됐다. 그럼 정말 그건 진짜일 가능성이 큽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지속적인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지 않고 그 가격에서 마무리가 됐다. 예를 들어서 뭐 5,000원으로 장 마감을 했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뭐 5,300원에 마감을 했다. 그 5,300원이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라는 거죠. 그 가격 근처에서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? 장 마감 이후에 시간의 거래에서 상한가를 가지 않았다면은 그 예를 들면 5,300원의 그 가격은 살 수 있었던 거죠. 어떻게? 내가 빨리 사지 않아도 되고요. 이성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가격은 절대적으로 이 싼 가격이 아니라는 거죠. 어떤 공시가 반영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상태에서 어떤 시장의 변화, 예를 들면 코스닥 코스피의 뭐 급등 급락에 따른 그런 변화 또 고려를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그 거래량, 그리고 그게 상한가를 갔느냐 상한가를 가지 않았느냐, 그리고 공시가 있느냐 찌라시가 있느냐, 이거를 좀 봐야 되고요. 다 필요 없다, 난 다 싫다, 다 싫은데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지금 시간에 상한가 가까이 갔다.
거래량 터지면 올라갔다. 그러면은 간단합니다. 제가 말씀드린 뭐 3분의 1이든 4분의 1이든 5분의 1이든 1차적인 매도를 하시고, 그 매도를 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다음날 추격 매수나 불타기를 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좀 편안하게 지켜볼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해 놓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해보신 분만 아시겠지만은 이런 전술로 쓰셔가지고 단기간에 변동성이 큰 장세를 내가 좀 현명하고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마인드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여러분 참조하시고요. 제가 예전에 그 상한가, 진짜 상한가, 가짜 상한가 영상 올려드렸죠. 그거 마찬가지로 시간외 거래에서의 진짜와 가짜는 존재합니다. 근데 그것이 찌라시냐 공시냐 거래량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, 그리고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다 싫다라고 하면은 극부 5분의 1, 6분의 1, 뭐 3분의 1 정도 일반적인 분할 매도를 진행한 이후에 그 다음날 지켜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판단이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참조하시고요. 또 하나는 생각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1억을 투자한다고 봅시다. 거기서 5분의 1이면 2천만 원이잖아요. 2천만 원이 그 다음날 내가 10%를 더 뛴다고 하더라도요, 200 정도입니다. 그죠? 200이에요. 근데 이해되시죠? 5분의 1이니까 200이죠. 그 정도의 내가 욕심까지 그렇게 꽉 차 있는 상태라면 상당히 그 뇌동매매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그런 거 뇌동매매를 줄이기 위해서 일부 분할 매도는 상당히 현명한 방법일 수 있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점 여러분 참조하셔가지고요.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모든 종목들 다 시간외 거래 상한가 이런 모습 보이면서 행복한 하루를 계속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